비스듬히 옆으로 앉아서 피넛볼 위에 전완을 올려놓습니다. 손목에서 팔꿈치까지 천천히 마사지하면서 뭉친 근육을 찾아보세요. 손목을 안쪽, 바깥쪽으로 돌리면서 전완 주변에 뭉친 근육을 찾아보세요. 뭉친 부분에 차중을 실어서 집중적으로 마사지해주세요. 평소에 손과 팔을 자주 사용하여 장시간 작업을 하거나 테니스, 골프 등 라켓 스포츠를 즐기는 분들이라면 부상 예방과 통증 관리를 위해서 전완근 셀프 마사지를 자주 해주세요. 당신의 근육을 행복하게 해줍니다. 타이거테일 피넛볼.